유치원 공시정보 등록 시스템 동영상 매뉴얼 3-나 방과후 과정 편성 운영에 관한 사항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방과후 과정 편성 운영에 관한 사항은 매년 연 1회 공시자료를 등록하며 자료 기준일은 당해연도 1학기 4월 1일 기준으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과후 과정 시작일이 4월 1일이 아닐 경우 가장 가깝게 시작되는 날을 기준으로 등록합니다. 공시 내용은 방과후 과정 운영시간, 학급 편성 및 참여, 유아 교원 현황이 공시됩니다. 자료 등록은 정시 공시 관리 메뉴를 클릭하여 방과후 과정 탭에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작성 지침 버튼을 클릭하여 방과후 과정 편성 운영에 관한 사항 지침을 확인해 주시고 작성 지침에 체크되지 않은 경우 저장되지 않습니다. 동영상 매뉴얼 버튼을 클릭하면 항목별 입력 방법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과후 과정 기본 운영 시간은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을 입력하고 10분 단위로 입력이 가능합니다. 다만 교육과정에서 입력한 교육과정 운영 시간과 중복 입력은 불가합니다. 학급 편성은 독립편성 과정과 오후 재편성 과정 중 해당하는 곳의 학급수를 0에서 10학급까지 선택하여 입력합니다. 독립편성은 교육과정부터 방과 후 과정까지 기본 운영시간 동안 전일제로 편성 운영하는 경우 선택하여 입력합니다. 오후 재편성은 교육과정 이후에 방과 후 과정 기본 운영 시간 동안 희망 원아를 대상으로 재편성하여 운영하는 경우 선택하여 입력합니다. 참여 유아수는 독립편성 과정과 오후 재편성 과정에 참여하는 유아수를 구분하여 입력합니다. 학급 편성 학급수를 입력해야 해당 방과후 과정에 참여 아동수 입력란이 활성화됩니다. 학급수, 원아수 항목에 입력된 현원수보다 참여 유아수가 많이 입력된 경우 방과후 참여 유아수가 현 원수보다 많습니다 라는 메시지 창이 보여집니다. 교직원 수는 방과후 과정에 참여하는 교직원 수를 입력하되 한 명의 교직원이 교육과정과 방과후 과정 둘 다 맡고 있을 경우 중복으로 포함하여 입력합니다. 교직원 구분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치원 운영 시간별 방과 후 과정 입력 예시를 참고하여 방과 후 과정의 각 활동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을 입력합니다. 방과 후 과정 아침 돌봄 운영 시간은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을 입력하고 10분 단위로 입력이 가능합니다.
교육 과정에서 입력한 교육과정 운영시간 및 방과후 과정 기본 운영시간과 중복 입력이 불가합니다. 방과후 과정 저녁 돌봄 운영시간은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을 입력하고 10분 단위로 입력이 가능합니다. 교육 과정에서 입력한 교육과정 운영시간과 중복 입력이 불가합니다. 방과후 과정 온종일 돌봄 운영시간은 아침 돌봄의 시작 시간과 저녁 돌봄의 종료 시간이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기본 현황의 제공 서비스 중 방과후 과정의 각 활동을 선택한 경우 자동으로 입력칸이 활성화되며 운영하지 않을 경우 기본 현황에서 방과후 과정의 각 활동 선택을 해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방과후 과정 편성 운영에 관한 사항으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필수로 입력해야 하며 관련 공문번호 또는 첨부 파일의 설명 등을 입력하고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한 개 이상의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 시에는 추가 버튼을 다시 클릭하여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이 완료되면 작성자와 확인자를 입력합니다. 이전 공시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이전 연도 자료가 조회됩니다. 자료 등록이 완료되면 저장 후 계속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 공시 항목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3-나 방과후 과정 편성 운영에 관한 사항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방법이었습니다.